그 최후 변론 때 그 임기단축 개헌을 이제 이야기하실 것이다 이런 보도가 나왔다가 대리인단에서는 아니라고 선을 그었긴 했는데요. 혹시나 이제 윤석열 대통령께서 복귀를 실제로 하신다면 잔여 임기를 그대로 다 수행하시고 개헌 얘기도 없어야 된다고 보시는 건지 어떻게?
어, 대통령께서는 어, 국민적인 바람이 뭔지 잘 알고 계십니다. 그래서 어제 그저께 모 일간지 보도를 통해서 그런 의견이 개진된 걸로 아는데 그것은 어제 대통령 측 변호인단이 이제 부인을 했고요. 기본적으로 최후 진술에서는 어, 대통령이 비상계엄을 할 수밖에 없었던 경위나 어떤 당위성, 그리고 현재 상황, 그리고 앞으로 어떤 국민 눈높이에 맞는 국가적 과제들에 대해서 말씀이 있으실 거다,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임기 단축형 개헌이 있다, 뭐가 있다, 이것은 지금은 이제 변호인단이 부인한 대로 어, 그 뜻대로 어, 알아봐 달라, 그 뜻대로 어, 인정해 달라, 이런 말씀을 드립니다.
어, 변호사로서 그 어제자 그 TV조선을 비롯한 어, 일부 언론에서 보도한 어, 대통령께서 임기 단축 개헌을 비롯한 어, 몇 가지 이렇게 양보를 할 것처럼 나온 것에 대해서 의견을 말씀드리면, 우리 대통령께서 지금 어, 스스로 옥고를 치르면서까지 우리 대, 국민들께 계몽을 하기 위한 계엄령을 하셨는데요. 어, 이 지금에 와서 내가 임기 단축 개헌이라도 어, 불사하고 할 테니 좀 어, 나 파면을 면해달라라는 식의 이런 보도가 나왔다는 것 자체가 대통령에 대한 모욕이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그것은 어, 개인을 위한 사법 거래에 해당하고, 대통령께서는 임기 초에 야당과 협치를 해야 되지 않느냐라는 어, 수많은 언론인들의 질문과 정치권의 요구에 대해서도 어, 야당과 협치는 할 수 있지만 부정부패 범죄와 야합하는 것은 어, 우리 국민들께 바람직한 모습이 아니고 국민들께 어, 그 잘못을 저지르는 것이라는 취지로 어, 한결같이 말씀하셨습니다. 그런 분께서 개인의 어떤 안위를 위한 사법거래에 지나지 않는 임기단축 개헌이라도 하겠다라는 식의 어떤 의견이 나왔다는 것 자체가 우리 대통령에 대한 모욕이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